여러분, 저희가 지금 남겨놓고 있는 게 요거는 이제 그 어렵긴 하지만 내용이 많지 않고요. 나머지는 모두 쉽습니다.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보통은 이제 이걸 먼저 해요. 일반적인 행정법 교과서는 이게 중간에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수업도 그렇게 되는데 어차피 뭐 이게 연관성도 없고요. 우리가 앞에서 한 소송 심판이나 그 앞에서 나온 뭐 행정작용들, 예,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연관이 있는 거고, 요건 오히려 좀 동떨어져 있는 독립적 단원에 가까워요. 그래서 연관성이나 난도를 봤을 때 모든 게 그렇잖아요. 막판으로 갈수록 급하게 되고 좀 복습도 못하게 되고 강사도 좀 약간 급하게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송이나 심판을 못하는 이유가 제가 노량진 와서 느꼈을 때 이걸 마지막에 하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있어요. 제가 보기엔 모든 강의 마지막에 심판으로 끝나요, 보통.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말했잖아요. 전체 양은 3%밖에 안 되는데 top 20을 뽑으면 거기 절반이 이거라고. <laughs> 킬러 문제 절반이 이거라고. 그래서 내용 자체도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배우는 것도 있다고 생각해서 약간 여러분들이 지금 매를 먼저 맞은 상태거든요. 가장 어려운 부분을 먼저 하면서 그리고 그걸 매우 상세하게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이제 좀 좋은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제 어렵지 않은 것들만 남았으니까 조금 이제 고생하셨고 <laughs> 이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